2025년에 나온 무선청소기는 무엇이 특별할까요? 제품 스펙부터 사용 후기까지 싹 알려드립니다. V11 Strong Max라는 제품으로 쿠팡에서 구입할 수 있고요. 청소기의 핵심은 강한 흡입력인데 4만 파스칼의 흡입력으로 카펫 위 머리카락은 기본, 틈새먼지, 반려동물 털까지 싹 청소 가능하고요. 저희 집은 고양이 모래를 청소하는 게 가장 큰 일인데요. 로봇 청소기도 있지만 고양이 모래를 잘 빨아들이지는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유선 청소기를 가끔씩 돌려줘야 되는데 코드 빼고 하는 게 너무 귀찮죠. 그래서 이 제품은 어떨까 궁금했는데 500W 고성능 BLDC 모터로 조용하면서도 강력해서 고양이 모래도 깔끔히 청소 가능하네요. 소리가 생각보다 작아서 흡입력이 약한가 생각했는데 막상 써보면 느낌이 다르더라고요. 흡입력은 3단계 조절이 가능한데 터치가 되는 디스플레이 모니터로 흡입 모드, 배터리 잔량이나 오류 코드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고요. 특히 에코 모드 사용 후 전원을 끄면 강하게 한번 빨아들인 후 전원이 오프돼서 역시 최신형 청소기는 똑똑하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에코 모드에서 전원을 끄면
2200mAh 고성능 리튬이온으로 에코 모드 기준 52분까지 사용 가능하고요. 오토 모드로 해놓으면 30분 정도 쓰는데 17평 방 청소하면 딱 맞았더라고요. 다양한 청소 툴은 기본이고 LED 라이트가 달려있어서 침대 밑 청소하기도 좋겠죠. 브러쉬 부분이 짧아서 그런지 고양이 털도 잘 안 끼고 흡입되는 게 꽤 만족스러웠습니다. 4단계 필터 시스템으로 미세먼지 99.9% 차단해주니 돌아오는 황사철에 집안 청소용으로도 너무 좋을 것 같고요. 가장 좋은 기능은 바로 먼지통을 비워주는 거치대. 충전도 해주면서 먼지통을 싹 비워준다는데 와, 이 기능 정말 좋더라고요. 손에 먼지 하나 안 묻히면서 청소를 완벽히 끝낼 수 있겠는데요. 먼지가 가득 들은 청소기를 거치해놓고 아래 버튼을 누르면 청소기 안에 있는 먼지가 다 사라지고요. 고양이 모래도 빨아들이기 때문에 깨끗한 먼지통을 볼 수 있었네요. 이렇게 없어진 먼지는 거치대 내부의 포진망에 들어가게 되는데 꽤나 대용량이라 한두세 달에 한번 비워주면 끝이랍니다. 청소툴 역시 거치대에 꼽아놓으면 아주 편하고요. 자동차 청소할 때는 작은 팁으로 바꿔서 쓰면 되니까 자동차용 청소기 따로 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아참, 1년 무상 AS도 가능하니 안심하고 매일 청소기 돌려줘야겠습니다. 오늘은 2025년형 무선청소기 V11 Strong Max 사용 후기였는데요. 기존에 쓰던 무선청소기보다 훨씬 강력한 흡입력이라 고양이 키우는 저희 집 환경에 딱이었고요. 더군다나 먼지통까지 깔끔하게 비워주니까 매일매일 청소할 맛이 날 것 같네요. 역시 가전은 최신 제품, 제품 정보는 더보기란 참고하시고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